네, 음, 오늘 소개시켜 드릴 코인은 비트스타체인 코인입니다. BATS 코인인데요. 후오비 디앱을 통해서, 링크를 통해서 음, 채굴을 시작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 BATS 코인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어제 작성을 해서 어제 올릴까 그러다가 아, scam 가능성도 좀 있어 보이고 밑에 이제 설명하면은 나옵니다. 그래서 어제 한번 다시 디앱으로 들어갔더니 안 되더라고요, 연결이. 근데 갑자기 오늘 아침에 해보니까 디앱 연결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밑에 이제 설명을 드리겠지만 구월 십구일 오늘이죠. 중국 시간으로는 오후 여덟 시, 한국은 아홉 시죠. 아홉, 아홉 시에 채굴이 시작이 됩니다. 무료고요. 음, 그 이후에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르지만 무료입니다, 일단은. 그리고 구월 이십사일 날 거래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이 코인 좀 고민을 했습니다. 올릴까 말까 그러다가 만약에 별로 안 좋은 게 있으면 제가 바로 음, 어, scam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아, 오늘 아침 바로 이 시간에 디엠 연결이 돼서 이제 한 열한 시간 정도 남은 것 같더라고요. 열두 시간인가요? 예. 그래서 음, 초기 선점이 좀 중요하기 때문에 열두 시 삼십삼 분이 남았습니다. 어, 일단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고요. 해당 링크 어, 영상 오른쪽에 V자 표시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사전 선점 하시기 바랍니다. 중국어로 디앱이 돼 있어서 영어하고 한국어도 이렇게 전환이 되게 돼 있어요. 이거 보면 음, 글쎄요. 어쨌든 근데 디앱을 통해서는 전환이 안 됩니다. 근데 이게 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우리가 무료 채굴 알고 계시죠? 와트. 와트하고 유아이 유엑스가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같은 개발사에서 만든 건지 같은 회사에서 만들어서 배포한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뭐 이런 코인들이 많죠. 뭐 오알오 코인도 있었고 스냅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스냅 코인도 있었고 그 다음에 오케이인가 뭐 어쨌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scam이 아닐 수도 scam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현재는 돈이 안 들어가는 무료 채굴입니다. 그래서 사전 선점의 기회가 있어서 어, 어제 하루 고민하고 오늘 만약에 대비 안 됐으면은 안 하려고 했는데 어, 다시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어, 그 다음에 기본적인 컴퓨터 가입을 하게 되면 가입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그냥 디앱으로 들어가면 되니까 기본 컴퓨터 성능이 주어지고 주로 유저들의 가입에 따른 컴퓨터 성능이 할당됩니다. 사실 뭐 이 부분은 대부분 극초기 코인이 똑같은 채굴 앱이 똑같은 컨셉이죠. 뭐 BATS, 중국명은 비트스타체인, 실명 로그인 없이 어, 후오비 디앱으로 들어가서 채굴이 됩니다. 구월 십구일 이십 시간이라 아홉 시죠. 아홉 시부터 이십사일 날 아홉 시에 거래가 시작됩니다. 거래소가 아니라 거래가 시작된다는 걸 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남았죠, 사실은. 아, 가입 방법입니다. 토큰포켓, TP Wallet, 후오비 어, 체인 Dapps를 통해 접속을 합니다. 아래 링크를 복사를 해 주셔갖고요. 어, 후오비 네트워크에 토큰포켓의 후오비 네트워크의 Dapps 위에 검색창이 있어요. Dapps로 들어가신 다음에 위에 검색에 요거를 붙여주시면 어, 사이트로 접속을 하게 됩니다. 채굴 방법, 현재까지는 특별히 Dapps를 통해 예, 디앱을 통해 가입했기 때문에 특별히 할 일은 없습니다. 기본은 컴퓨터 영 점 일 컴퓨터 성능으로 시작해서 일 급에서 삼 급 광부, 그리고 노드 보너스가 있습니다. 인출은 일천억 BATS, 도대체 몇 개를 채굴할 수 있는지는 어, 채굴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기 쉽게 일단 음, 한글로 다 이렇게 번역을 해서 붙여놨습니다. 뭐 옆에 한글로 적어 놓으신 부분을 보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국어도 됩니다. 구월 십구일 채굴 시작, 거래 시작. 채굴 시작이 한 하루하고 다섯 시간인데 이건 어제였거든요. 어제. 지금은 한 열두 시간 이십구 분 이렇게 되네요. 어, 십억 개 총 순환량이고 채굴 뭐 요 물음표 표시인데 십 분 동안 현재 컴퓨터의 성능을 어, T로 표시를 하더라고요. T당 이 뭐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영 점 영일팔사사. 음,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어, 마이너 숫자가 만 삼천 명이네요. 꽤 되네요. 그래서 뭐 무료 컴퓨터 성능 해서 열 명의 신규 사용자 등록을 권장함, 보상, 오티 컴퓨터 컴퓨팅 파워, 오티의 컴퓨팅 파워가 좋네요. 만 삼천 명이 가입을 했으니까 음, 좀 볼 필요는, 선점, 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선점이 필요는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뭐 이건 종료. 이게 채굴창인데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영 점 일 티. 일단 기본 컴퓨터 성능이죠. 그 다음에 기본 컴퓨터 성능 일 급 광부, 이 급 광부, 삼 급 광부, 그 다음에 BATS, 블록, 노드입니다. 노드. 이게 노드에 대한 또 보상을 주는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를 누르시면 내 광부 모집할 수 있습니다. referral 홍보하는 건데 요거 누르시면 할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뭐 이게 내 성적이라는 뜻이네요. 주니어 마이너 이 점 해서 뭐 기본 컴퓨터 성능 일 급 광부의 십 퍼센트 컴퓨터 성능 확보, 이 급 광부의 오 퍼센트 컴퓨터 성능 확보, 다음 단계의 업그레이드 조건은 컴퓨팅 파워는 삼백 티에 도달, 신규 사용자 다섯 명 추천, 뭐 이렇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밑에 적어 놨으니까요. 아, my mining은 뭐 이렇습니다. Grade 디 원이고요. My team 직접 인원수 없고요. 레코드 어, 인출은 일천억 BATS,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이게 캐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마이너 숫자가 일단 사전가입으로 만 삼천 명이 돼 있으니까 굉장한 숫자긴 합니다. 아래는 메뉴 설명입니다. 유에스디티로도 T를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 유에스디티가 이 티로 되어 있네요. 오른쪽 중국어 BATS에 대하여는 아래 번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제 BATS의 내용인데요. BATS는 어떤 코인이냐는 걸 설명한 건데 밑에 한글로 번역을 해놨습니다. 메뉴를 보시면 홈페이지고요, 내 팀이고요, 컴퓨팅 파워 교환, 내 성적, BATS에 대해서 위험고지, 텔레그램, 트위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니까 그냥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BATS하고 와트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Scam인가? 뭐 그럴 수도 있지. 같은 개발사가 두 개 낼 수도 있지로 비교를 해서 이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어, 어, 파도 끝없는 블록체인 암호화폐의 세계입니다. 그 단정, 그 누가 단정할 수 있을까라는 간노 어, BATS죠. 와트 제가 캐고 있는 겁니다. 한 육천 개, 육천구백 개 정도 캐고 있네요. 예. 했는데 모양이 비슷해요. 어떻게 이렇게 똑같을 수가 있을까요?
예, 이거 모양도 똑같고 밑에 커서도 똑같고 같은 개발사인가요, 이게? 그러면 와투도 scam이면 이것도 scam. 이게 scam이 아니면 와투도 scam이 아닌. 아, 그런 것 같네요. 예, scam이 아닐 수도 있고 scam일 수도 있고, scam이면 와트도 scam이고, 어쨌든 그렇습니다. 일단 저는 캡니다. 일단 만 삼천 명이 들어가 있고, 어, 어제 대비 안 됐는데 오늘 대비 됐고, 어, 뭐 좀 서버상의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캐는 걸로 그렇게 시도를 해봤고요. 이십사 일 돼보면 대충 알겠죠. 배치는 블록체인 웹 삼 점 영 스타체인 네트워크 시나리오 설계를 기반으로 한다. 뭐 그렇습니다. 벤치마킹 한 거다. 이게, 아, 이게 스타링크 얼마 전에 scam이라고 했던 거랑 비슷한 그거를 또 따온 것 같기도 하고. 배치. 어쨌든 채굴 시도 사전가입을 저는 이미 했습니다. 예. 후오비 에코체인을 쓰고 컨셉 레이트는 웹 삼 점 영 엔에프티. 이건 그냥 쭉 읽어보시면 되고요. 제가 뭐, 음, 중국어를 알지도 못해서, 예. 에코체인의 거래 비용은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보다 더 싸다. 이렇고요. 배치에 대해서 이것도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스타링크 프로젝트 인터넷 웹 삼 점 영 기술 기반의, 이게 머스크와 관련된 거죠. 어, 네트워크 설비의 배치 비중. 어쨌든 이 백서라고 써놓은 거는 어디서 베껴왔는지 굉장히 아주 상세하게 돼 있어요. 플랫폼 기능은 이렇고, 어, 배치는 미래 금융 결제 수단을 추진하고 있다. 글로벌 클라우드 연결을 통해서, 어, 하고 있다. 엄청 길죠? 예. 음.
총 발행량은 일억 토큰이고, 음, 블록 보상은 사 년마다 반감되고 초기 채굴량은 약 삼만 개 일당. 뭐 여러 가지를 할 것 같아요. 뭐 사물 인터넷도 하고 뭐 예측 시장, 펀딩, 소셜 네트워크, 뭐 탈중앙화, 암호화폐 거래소, 금융시장, 온갖 것들을 다 적어놨네요. 예. 수석 암호화 박사 앤드류, 그 다음에 씨이오 마이클이 뭐 가입해야 되는 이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 예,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